자, 오늘은 이 점프맵을 해볼까? 일단은 점프를 잘 해서 가면 되겠지. 아, 죽었잖아. 뭐야. 안녕. 가자. 이것은 식은죽 먹기인데 오늘따라 손이 안 풀렸잖아. 뭔가 좀 이상한데? 예, 일단 안 닿았지? 일단 또 죽었잖아. 뭐 하는 거지? 아, 점프가 왜 안 눌러지지? 아, 참 모르겠네. 일단 천천히! 왜 안 되지? 조금 에반데? 오케이. 오케이, 왔다. 방금 전에 목소리는 무슨 누구 목소리지? 또 만나는 친구야. 난 너보다 크가 크단다. 나는 왜냐면 괴물이기 때문이야. 하지만 이 사실은 비밀로 해줘. 이건 막혀있겠지? 가볼까? 뚫려있네. 잘 가면 돼. 이걸 보고 가볼까? 한번 가보자. 오, 저기 도착했다. 와, 이 사람 또 누구지? 나보다 키가 크네. 나보다 키가 크다니 당신이 괴물인가요? 친구야, 그래. 나보다 괴물인 사람은 진짜 위험해. 나의 괴물을 비밀로 안 해주면 너를 캬 해버릴 거야. 아, 계란 후라이 맛있겠다. 와, 에헴. 아니, 안 구매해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뭐지? 오, 맛있겠다. 시리얼, 시리얼. 아! 아, 뭐야, 이거 왜 뚫려? 왜 이렇게 안 돼? 오케이, 이렇게 한 다음에.
아, 진짜 맛있겠네. 약간 튜브 같다. 튜브 같지? 가운데가 뚫려있잖아. 맞지? 진짜 튜브 같다! 어머, 나의 실수. 풋. 약간 그거 같다. 왜 이렇게 안 되지? 내 캐릭터가 키가 커서 그런지 잘 안 되네. 하지만 통과했어. 칼을 피하라. 이건 너무 쉽잖아. 아, 눈 무슨. 이게 왜 이상하지? 아니, 이게 왜 점프가 안 되냐고. 아니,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자. 이 아줌마는 방금 전에 만난 사람이잖아. 안돼, 갈 거야. 아? 아, 뭐야. 와! 아! 뭐냐고, 이거. 완전 망게임이네. 완전 망게임이라고! 이런 게임 다시는 안 할 거야. 이런 게임 진짜 다시는 할 거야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좀 이상하네. 헤헤헤. 여기구만. 가운데다. 예. 여기도 가운데, 아! 방금 전에 예 한 건 누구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시다. 예 한 건 대체 누구지? 진짜 미스테리네. 진짜 여러분이 좀 밝혀주세요, 댓글로. 전 진짜 모르겠거든요. 저는 여기 있는 길도 모르겠거든요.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세요. 저 근데 왠지 모르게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. 아, 뭐야, 또 죽었잖아. 여기겠지? 뭐야, 방금 아니었는데 왜 또 맞아? 아, 뭐야, 이거. 오케이, 됐다. 뼈다귀를 밟으면 안 된다고? 근데 이거 점프가 안 눌러지는데?
아, 내가 이사했던 거구나. 아, 내가 이사했던 거구나. 현타가 오니까 자꾸 남자 목소리가 나오네요. 자꾸 굵은 목소리가 나오네요. 그래가지고 계속 갑시다. 예! 아, 왜 앉아? 아! 잠깐만, 또! 따다다! 안 돼! 다시 가자. 똥 더러워. 아니, 이렇게 더러운 걸 나한테 시킨단 말이야? 지들이 해보라고. 이런 걸 왜 나한테 시켜? 이런 귀염귀염한 알리. 이런 괴물한테 각오할 줄 알아. 너가 했어? 난 아니야. 어, 그래, 알겠어. 일단 가자. 아, 아니네? 여기 아니네? 근데 여기 왜 변기가 있지, 여기에? 여기 왜 변기가 있지? 아, 뭐야, 죽었잖아. 점프가 왜 안 눌러지지? 내가 이상한 건 아는데도. 내가 이상한 건 아는데도 왜 안 눌러지는 거냐고. 아, 진짜 참 미스테리네. 아, 또 죽었네. 아, 미스테리네. 아, 정말 미스테리네. 아, 진짜 카 하고 싶네. 아, 뭐야, 또 죽었잖아. 아! 안 되겠습니다. 아, 안 되겠다. 편집의 힘을 살짝 빌려야겠다. 하나, 둘, 셋. 아유, 다시. 하나, 둘, 셋. 자, 여러분, 편집의 힘으로 다시 왔고요. 근데 이게 몇 번째 찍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시다. 아, 죽었잖아. 좀 약간 짜증나네요. 일단 가죠. 아, 또 죽었잖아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되죠? 원래는 식은죽 먹기였는데요. 식은죽 먹기가 되라. 아, 진짜. 왜 이게 안 되지? 이게 왜 안 돼? 점프가 잘 안 눌러지네. 아, 마지막에서 죽네.
신중하게. 오케이, 오케이, 왔고. 해설가 대단한 겁니다, 이게. 그럼 빨리 가죠. 미로는 제가 환풍, 내 친구 허격, 이 환풍구 그것도 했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야. 키시미시. 어? 아! 아, 뭐야. 된 건가? 나온 거네. 아! 뒤에 있다고? 아! 레인저다. 레인저 무서워요. 레인저 공포증 있어요. 차를 조심히 피해서 가면 되겠구나. 오케이, 왔구요. 오케이, 왔구요. 이렇게 와가지고 전 이렇게 탈출을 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재밌는 게임 어디 없나 찾으러 가봐야겠다.